아, 너무 떨었어. 너무 떨었어. 너무 떨었어. 아니, 이 마지막에 이렇게 어려운 걸 좀 나한테 어떡하냐고. 덕분에 제 멘탈도 같이 산에 날아가게 생겼는데 여기서 또 왜 걸리는 거야? 그래, 이런 고통과 수난을 겪으면서 내가 분명 PVP는 못하고 PVP도 못하고 뭐 눈치도 없고, 아니, 눈치도 몰라도 그거 뭐냐 그거 순발력도 별로 없고 해도 파쿠르는 잘하면 되지. 그럼 마인크래프트 파쿠르를 잘하게 거듭나면 되는 거야. 이 파쿠르를 한번 경험해본 자로서 이거 자신감도 갖게 되고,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자신감이 훨씬 떨어졌는데 파쿠르에 대한 게. 아니, 제가 파쿠르에 대한 실력은 늘었을지 몰라도 이거를 깨면서 파쿠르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떨어졌어요, 제가. 아니, 자신감이, 야, 실력은 늘었을지 몰라도 파쿠르에 대한 자신! 봐봐, 여러분들 줄만하죠? 솔직히 이 정도면 파쿠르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도 뭐 아무런 그것도 없는 거죠? 아니, 이런 걸 깨는데 파쿠르 자신감이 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 아, 뭐 있겠지만, 아, 힘들어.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몇 칸이죠, 이거? 하나, 한 칸, 두 칸, 세 칸 반인가? 여기가 네 칸이고, 여기가 낫겠다. 나 여기가 낫겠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96스테이지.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깬 거 확실하네. 아, 뭐야, 여기, 여기서 스폰되는 거였어? 오, 96스테이지예요. 100스테이지, 세 자릿수까지 4스테이지 남았어요. 오, 됐다. 아, 뭐야, 여기 왜 이렇게 파랑파랑하지? 새로운 마음, 파랑은 행운의, 아니, 행운이 아니라, 파랑 그거죠. 약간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그래서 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약간 그런 스테이지인 것 같으니까 좀 쉽게 가자. 제발 이번 스테이지도 힐링 스테이지를 빌며. 응? 뭐야, 내가 방금 화면이 순간이동되는 기분이 들었는데 저만 그런 거겠죠? 어? 살 길이 없네? 그럼 죽어야지. 아, 죽지도 못하네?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서 이렇게 살려주는구나. 아, 차라리 날 죽여! 아니, 차라리 날 죽이면 안 돼? 아, 이렇게?
아, 이런. 가자! 나 어디로 가야 돼? 아, 익사나 하자. 익사하는 게 훨씬 빠르겠다. 그렇군. 어떡해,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죽을 것 같죠? 아니, 그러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저 어떻게 하지, 그러면? 아니, 저기 애초에 가능한 것 같지? 소울샌드로 가는 게 저게. 가자! 아니, 저를 죽여주세요! 저를 죽여주세요! 이게 뭐야! 나가지도 못하고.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저는 죽고 싶다니까요? 뭐 비밀 통로라도 있나? 아니, 익사도 못하고. 응. 아, 익사도 못하고, 저 탈출도 못하고, 그러면 저 여기서 진짜, 아니, 난 포기, 됐네? 뭐지? 뭐지? <laughs> 나 아무것도 못 느껴. 그냥 돌진하니까 됐네? 아, 그런 거군. 되는 거군. 그래, 포기하라는 법은 없어요. 아, 진짜 당황했네. <laughs> 나갈 방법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저렇게 나가면 되는 걸로. 그러자. 내가 여기서 여기 가는데 왜 실패했지? 아, 저 걸리는 것 때문에 실패했나 보다. 헉? 뭐야? 헉? 청록색 콘크리트랑 모래랑 섞이니까 잘 어울리는구나. 오케이. 휴도식 건축에 써먹어야 되겠어. 아, 이게 청록색 콘크리트 이거 가루가 바다 느낌이 나는구나. 그리고 커맨드를 뜯어봐야 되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실패해주고, 그리고 역시 가속도를 밟으면 이렇게 한번에 딱딱딱 뛰는 거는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상관없는데, 뛰면 이게 약간 점프하는 그 위치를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천천히 뛰겠습니다. 이렇게 가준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오, 뭐야! 오, 뭐야! 아. 와, 다시 처음이다. 와, 다시 처음인걸? 분명 어렵진 않은데 제가 너무 방심했나? 실수가 좀 많네요. 아! 젠장! 돌진! 어? 돌진하니까 되는구나. 저 다시 여기까지 왔어요. 왜 떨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됐고. 아, 제발. 오, 오케이. 저기서 떨어졌으면 또 다시 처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또 떨어지는 건 진짜 재미없어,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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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97단계. 점프, 점프. 이렇게 가지고, 열어주고, 건초 더미는 데미지의 낙댐의 80%를 면제해주죠. 고로 안전. 70%였나? 어쨌든 간에 안전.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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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여기서 또 여기서 올라가주고. 자, 여기서 다이아 올라가주고. 오케이. 야, 올라가는 게 이렇게 시원시원하고 기분 좋니? 와, 이게 몇 층이야, 여기가. 또 여기 가서 또 이번에는 저기. 아, 다시 올라가 주고요. 여기서, 아, 올라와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구나가 아니라 혹시 모르니까 막 맞는 것 같죠? 오, 안 돼! 아, 설마 저기도 아니야? 아, 너무 대충 살펴봤어. 저희 확신하고. 아! 다시 여기서 혹시 진짜 다른 길이 있나? 설마. 어? 아니, 여기서 올라왔는데. 여기가 아니면 어디야? 그리고 어차피 여기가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내려가 보자. 여기로 내려가 보자. 없는데? 저기 맞는 것 같죠, 아무래도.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나? 아, 저 처음에 가야지. 처음에 가면 간당간당하게 만들어놨으니까. 저 절대 깨기 어렵게 만들어놨네. 98스테이지. 야, 이번엔 초록초록하네. 근데 이 점점 갈수록 약간 스테이지마다의 색깔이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콘크리트 막 저번엔 파란색이었고 뭐 저 빨간색, 빨간색, 뭐 파란색 뭐 그렇게 되고 이번엔 초록색. 점점 약간 색이 동일시대가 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오, 연두색 콘크리트 이쁘다. 콘크리트 가루. 아, 또 내려가는 거야? 오, 뭐야! 한 번에 깼어. 오케이, 98스테이지 한 번에 깼고요. 이번에도 보라색이 확고한 스테이지죠? 이번에도 엔더 아까 그쪽인 것 같은데, 아, 저기로 가야 돼? 이쪽인가 보다. 오케이, 여기로 와주고. 자, 한 스테이지만 더 깨면 900 스테이지다.
올라가지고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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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처음이다. 이쪽으로 가지고 오, 다행히 금방 안 떨어졌네요. Up? 아, 셜커 파쿠르. 깼다, 깼다. 오, 후렴가. 오, 뭐야, 후렴가가 울타리처럼 되는구나. 오, 이거 은근 꿀팁인데? 후렴가를 이렇게 넣으면 울타리처럼 쓸 수 있다. 여기서 건축 꿀팁 많이 얻어갑니다. 여러분들, 백스테이지. 백스테이지 코앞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백스테이지! 와, 이제부터 저기로 올라가면 되는 것이죠? 딱 백스테이지 되고부터 이제부터 이제 피라미드 파쿠르, 피라미드 형식을 끝냈고 이제 원통 형식으로 이제 차례차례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자, 하이 텐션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디가 입구지? 입구는 어디? 설마 이 해저부터 가야 되는 건 아닐 거고. 입구는 어디? 설마. 에이, 설마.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자, 이제 원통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이렇게. 오케이. 아, 설마 지금 이 원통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백스테이지인가? 설마? 진짜로? 아니겠지? 아, 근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보니까. 아니, 그래도 백스테이지 아니어도 죽는 곳은 없겠지 뭐. 죽는 곳이 있으면 좀 벨붕의 백스테이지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죽는 곳만 없다면야 뭐 어차피 떨어지고 끝나고 하는 곳이라면 딱히 그렇게 별 크게 상관은 없겠네요.
왠지 이거 설마, 약간 이 피라미드를 파쿠르를 만든 제작자가 이거보다 더 전에 원통 형식으로 만든 맵이 있거든요. 아마 저 시작에 봤던 그곳에 보면 있을 거예요. 제가 시작했던 그 섬 같은데 아마 추천작이라고 해서 이분이 전에 만든 원통 같은 그런 파쿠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약간 좀 매우 간단하게 해서 만든 이게 그건가? 아, 저 근데 좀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좀 파쿠르가 쉽네요. 야, 경치 무서. 저기 시작 섬도 보이네요. 근데 저기가 섬이라고 해야 되나? 시작 섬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이렇게 가고, 가지고, 가지고. 와, 경치가 그냥 저걸 다 깨고 올랐습니다, 제가. 이야, 이게 몇 시간 노동이냐, 이게. 오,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지. 응? 아하. 여기 왜 또 카트야? 여기 난 또, <gasps> 와, 엄청 높다. <laughs> 여기는 좌표가 172. 아, 자, 올라가지고요. 여긴 아까 왔던 데인데? 여기? 아, 이렇게. 여기서, 오, 위험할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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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여기서 끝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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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여러분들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들 저 지금 몇 시? 9시간 12분 31초 만에 무한도전기 제1회 1회차 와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와 뭐야? 네, 지금 저분이 만들어주셨고, 와 대박입니다. 와 이거 뭐지? 아, 도와주신 분들, 와 여러분들 이 끝이 안 날 것만 같던 맵을 제가 드디어 깼습니다. 우후! 자, 이게 건날개죠 이거는? 야, 이렇게 맵을 차례차례 둘러보라고 이렇게 주는구나. 와, 제가 이 맵을 끝을 냈습니다. 여기는 뭐 파쿠르 있나? 왠지 올라가는 것처럼 돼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 그리고 그 폭죽 로켓도 좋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즉 엄청 고난도 많고 많고 시련도 많고 많았던 무한도전기 1화 드디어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잘 몰랐는데 드디어 이걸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오늘도 휴도튜브를 봐주신 분들 다 감사하고, 야, 무한도전기 1화 첫 번째 무한도전기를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난이도나 그런 걸 대폭으로 줄인 다음에 좀 찾아올 예정인 것 같긴 한데, 앞으로도 휴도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무한도전기 1화 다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